여러분 안녕. 팔랑팔랑 팔랑귀입니다. 지난번 영상을 찍고 나서 큰 문제를 발견했습니다. 어떤 문제인고 하니 제가 가지고 있는 ISA 계좌가 해외 주식 종목들을 살 수가 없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한국장과 미국장을 반반씩 나누어서 매수해 보려고 했던 목표는 달성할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.
정신 차려!
사실은 영상을 새로 찍을까 고민도 했는데 아직 잘 모르는 입장에서 좌충우돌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는 게 나름의 기록이 아닐까 생각해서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사실 미국장에서 살 수 있는 종목들이 욕심이 많이 나면 종합계좌를 이용하거나 다른 형태의 대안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거는 넘어가고요. 기존의 현금성 자산을 한국장에서 5%, 미국장에서 5% 사려고 했던 걸 일단은 합쳐서 한국장에서 10%를 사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변동이 가장 적은 이제 뭐라 그러죠? 위험성이 떨어진다고 할까요? 안정적인 자산이다 보니 제일 먼저 구매를 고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고르는지 생각하다가 첫 번째 방법은 챗GPT와 친해지자.
이 아저씨가 어디다 약을 팔어.
그래서 미리 챗GPT로 이렇게 질문을 줘서 여러 번 좀 걸쳐가지고 질문을 다르게 해서 결과를 받아냈고요. 총 한 100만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현금성 자산, 한국장에서 살 수 있는 것을 골라달라고 했고, 이때 채권은 제외해달라고 했습니다. 채권 혼합형은 제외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CD금리형과 KOFR 관련된 종목들 두 가지 추천을 받았고, 타이거 CD금리 투자, 그리고 코덱스 KOFR 금리 액티브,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기회가 되면 사도록.